오늘은 고은 시인의 눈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눈 덮인 길을 바라보며 방황과 고뇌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는 과정을 노래한 시입니다. 보통 눈은 정화와 포용의 이미지를 갖는 것이 보통인데 이 시에서도 눈의 이러한 이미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보통 부정적인 이미지로 사용되는 어둠을 무념무상의 경지로 활용하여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요건 이 작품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다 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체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라보노라. 지난 것이 다 덮여있는 눈길을 온 겨울을 떠돌고 와 여기 있는 낯선 지역을 바라보노라. 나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눈 내리는 풍경. 세상은 지금 묵념의 가장자리. 지나온 어느 나라에도 없었던 설레이는 평화로서 덮이노라. 바라보노라. 온갖 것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눈 내리는 하늘은 무엇인가? 내리는 눈 사이로 귀 기울여 들리나니 대지의 고백. 나는 처음으로 귀를 가졌노라. 나의 마음은 밖에서는 눈길, 안에서는 어둠이노라. 온 겨울의 누리를 떠돌다가 이제와 위대한 적막을 지킴으로써 쌓이는 눈더미 앞에 나의 마음은 어둠이노라. 자, 내용은 우리가 좀 이따 볼 건데 이 노라 노라가 되게 반복적으로 나온다는 게 눈에 띄는 특징 중에 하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라보노라, 이제 바라보노라. 우리는 여기서 잘 놓치는 건데 난 이제라고 하는 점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바라본다는 건 그 전까지는 바라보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면 장님인가? 심봉사가 눈 뜬 거야? 그건 아닐 거예요. 지난 것이 다 덮여있는 눈길을 예전에도 보기는 봤지만 뒤에 나오는 어떤 의미, 깨달음 이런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겠죠. 즉 과거로부터 벗어나 새로운 인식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 작품은 노라 노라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와요. 뭐가? 영탄형 어미가. 자, 요건 여기서만 체크할게요. 뒤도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한 영탄적 어미를 사용해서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바라보노라. 지난 것이 다 덮여있는 눈길을. 그럼 여기서 말한 지난 것은 내가 보지 못했을 때의 모습. 왜? 그것은 고통과 쾌락, 사랑과 미움 등 온갖 번뇌의 요소들이 있었어. 그래서 난 못 봤다는 거야. 그런데 이러한 지난 것이 지금 어때? 다 덮여있대. 덮여있다는 것은 보여 안 보여? 이제 안 보이는 거죠. 깨끗하게 정화된 거예요. 무엇으로 인해서? 그렇지. 눈길로 인해서. 결국 이 눈길 또는 눈은 어떤 번뇌의 요소를 정화시킴으로써 마음의 평온을 찾은 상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또 하나, 가만히 읽어보니까 지난 것이 다 덮여있는 눈길을 이제 바라보노라, 이렇게 이해를 해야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그렇죠. 도치법이에요. 온 겨울을 떠돌고 와. 이때 온 겨울은 지금의 겨울이야? 아니야. 왜? 과거의 겨울이야. 어떻게 알아? 떠돌았잖아. 그러니까 이 온 겨울은 바라볼 줄 아는 눈이 없던 시절. 즉 뭐야? 어떤 비정한 현실 세계 또는 번뇌가 잔뜩 있던 세계. 근데 떠돌았으니까 방랑자의 삶, 기타 등등등등. 떠돌고 와. 이제 여기에 있는, 어디에 있는, 눈길에 있는 낯선 지역을 바라보노라. 이 낯선 지역이야. 왜? 그동안은 내가 몰랐거든. 이라고 한다면 이 낯선 지역은 방황을 끝내고 처음 경험하는 평화이고 이것은 눈길로부터 이어져 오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점에서 볼 때 이 대목은 세상의 새로운 모습으로 인한 인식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한 sentence로 본다면 일 행부터 사 행까지는 고뇌와 방황의 끝에 눈 덮인 세상을 바라봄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보겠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눈 내리는 풍경이 왔대요. 이때 눈이 아까 뭐였죠? 그렇죠. 모든 것을 다 덮는 존재였죠. 그러니까 이 눈 내리는 것은 눈은 내 모든 것을 포근하게 감싸면서 나의 어떤 내적 갈등, 번뇌 이런 것들을 다 없애주는, 한마디로 마음의 평온을 찾은 상태라고 보면 돼요. 이런 점에서 볼 때 우리는 요 대목은 결국은 낯선 지역에서 눈 내리는 풍경까지 옴으로써 외부의 자연현상으로서의 눈 내리는 풍경이 아니라 마음속에 눈 내리는 풍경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것. 즉, 눈 내리는 풍경이 화자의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경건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눈이 내리니 그동안에 보지 못했던 것을 봤어. 그게 바로 뭐야? 온 세상은 더블유오알엘디는 지금 묵념의 가장자리네요. 이 묵념의 가장자리는 왜? 마음속에 처음으로 눈 내리는 풍경이 와서 어때? 마음이 경건해졌거든. 그래서 그런가 묵념이라는 다, 단어를 썼고요. 고요와 평화가 찾아온 상태예요. 아, 그렇구나. 과거에는 여태까지 방황하던 시절, 지나온 어느 나라, 한마디로 과거에 화자가 내적 갈등을 겪었던 그 세계에는 없었던 뭐? 설레는 평화로서 덮이노라. 와우! 여기서 우리가 체크하고 들어갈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뭡니까? 설레는 평화요. 원래는 설레는이 맞겠죠? 설레이는이 아니고 원관념은 눈이죠. 그 평화는 바로 뭐야? 외부의 평화? 아니, 내면의 평화 상태가 되겠다. 내 개인적으로 볼 땐 요 단어가, 요 구절이, 구가 매우 중요한 구라고 생각돼서 별 땅 때렸습니다. 자, 여기까지를 두 번째 내용 단락으로 본다면 오 행부터 구 행까지는 눈 내리는 풍경을 통해 본 마음의 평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볼까요? 바라보노라 온갖 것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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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온갖 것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이래. 움직임이 보이지가 않아. 말 돼, 안 돼? 안 돼. 모순 형용, 패러독스. 즉 뭐예요? 역설법을 통해서 평온한 내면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눈 내리는 하늘은 무엇인가? 내리는 눈 사이로 귀 기울여 들리나니 무엇이? 대지의 고백이. 대지의 고백 바로 뭡니까? 새롭게 인식하는 정신세계. 그러면서 나는 처음으로 뭘 가졌어? 귀를 가졌어. 그럼 귀가 없었어? 없었어. 어, 어떤 귀? 대지의 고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나는 없었어. 근데 지금은 뭐야? 대지의 귀를 들을, 아, 대지의 고백을 들을 수가 있어. 한마디로 뭐야? 마음속의 귀죠, 이거는. 그리고 일종의 인식의 매개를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 그동안 들을 수 없었던 소리를 듣게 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 번째 내용 단락은 자, 마음의 평화를 통해 세계를 새롭게 인식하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은 밖에서는 눈길, 밖엔 뭐야? 그렇지. 외부 세계. 외부 세계에서는 뭐야? 눈길, 즉 마음의 평화를 보여줘요. 그리고 안에서는, 내면에서는 뭐야? 어둠이래. 자, 요 단어 아까 처음에 해제하면서 했죠. 그죠? 우리가 어둠, 나이트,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전망이 없는 상태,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 또는 부정적인 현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자, 여기서는 밖에서는 눈길이에요. 눈이 뭐였죠? 평화 상태야. 근데 안에서는 갈등이야? 말이 이상하잖아. 그죠? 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욕심, 후회, 애증 따위가 없어져 버린, 한마디로 무념무상의 이상세계 내지는 이상적 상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온 겨울의 세상을 떠돌다가 방황하다가 방랑하다가 이제와 위대한 적막을 지킴으로써 위대한 적막, 고요하죠? 조용하죠? 이게 어디야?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겠죠? 바로 뭡니까? 눈 내리는 풍경이고요. 무념무상의 상태. 쌓이는 눈더미 앞에서 나의 마음은 뭐다? 그렇지, 어둠이다. 한마디로 무념무상의 경지에 왔다. 이 시어가 주제를 집약하는 시어이다 라고 보고, 요 구절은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온 겨울의 누리를 떠도는 고행을 통해 획득한 경지라고 이해하면서 반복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 어디하고? 여기하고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십육 행부터 이십일 행까지 눈길을 바라보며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고은 시인의 눈길 또는 뭐 속 눈길이라고도 하거든요. 한 행, 한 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고요, 서정시고요, 관념적이고 명상적이다. 관조적인 어조이다. 고뇌와 방황 끝에 명상으로 깨달은 고요함과 정화 또는 뭐야, 무념무상의 경지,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대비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대요. 자, 과거는 뭐예요? 지난 것이죠. 어떤 것이에요? 온 겨울을 떠도는 것이죠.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현재로 오니까 뭐예요? 눈 내리는 풍경을 맞이합니다. 그걸 통해서 묵념의 가장자리라고 느끼고 또 한번 설레이는 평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깨닫죠. 뭐라고? 나의 마음은 어둠이라고 하면서 무념 무상의 경지를 다다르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종결 어미의 반복을 통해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노라죠. 자, 이걸 통해서 표현상의 특징을 한번 보다. 어미, 노라 또는 바라보 노라 라고 해서 종결형 어미 노라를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엄숙하고 묵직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이것만 있나? 아니죠. 요것도 있죠. 역설법. 온갖 것에 보이지 않는 움직임. 이러한 역설적 표현을 사용해서 내면의 평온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자, 다음은 상징. 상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징. 어떤 유사한 성질이 있거나 연상을 불러일으키는 점에 있어서 하나의 것이 다른 것을 마음에 떠오르게 하고 또는 암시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상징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에서는 두 개의 상징적 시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눈, 또 하나는 어둠이에요. 자, 눈은 시련, 고난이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갖거나 흰색이라고 하는 것이 갖는 특성을 활용하여 정화 또는 순수성의 의미를 갖곤 합니다. 그리고 어둠은 통상적으로 전망이 부재한 또는 부정적인 상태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에서의 눈은 보편적인 어떤 정화, 순수성, 특히 정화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어둠은 독특하게 요게 이제 체크돼야 될 거예요. 내면의 세계에서의 안정과 평화, 무념 무상의 경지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획득합니다. 자, 우선 눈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눈 볼까요? 이제 바라보노라. 지난 것이 다 덮여있는 무엇을? 눈길을 이라고 돼 있어요. 지난 것이 다 덮여 있어요. 지난 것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갈등 또는 고뇌의 상태의 시절이었다면은 그것이 덮여 있잖아요. 덮여 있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눈이 정화의 의미를 갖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둠과 관련된 상징적 의미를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는 좀 길게 봐야 돼요. 작품 전체를 보다시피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일단 화자는요, 온 겨울을 떠돌고 와 여기 있는 어디? 낯선 지역을 바라봅니다. 이 낯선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눈이 내리는 지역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가요? 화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뭐라고? 눈 내리는 풍경을 묵념의 가장자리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까지를 본다면 우리는 화자가 눈이 내리는 외부 풍경을 바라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 지나온 어느 나라. 이 지나온 어느 나라라는 것은 화자가 떠돌던 온 겨울을 의미하는 거겠죠. 이 어느 나라에도 없었던 무엇으로 설레는 평화로 덮이고 있대요. 무엇이? 눈 내리는 풍경이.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러한 평화 속에서 뭐합니까? 귀를 기울여 들어요. 무엇을? 대지의 고백을. 즉 화자는 눈이 내리는 풍경을 통해 설레이는 평화, 즉 내면의 평화를 얻고요. 이렇게 새로이 경험하는 정신세계를 화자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렇죠. 대지의 고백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깨닫죠. 뭐라고? 나는 처음으로 기다, 귀를 가졌노라. 무엇이?
안에서의 어둠, 뭐 위대한 적막, 뭐 어둠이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오랜 방황 끝에 얻게 된 내면의 평화, 즉 무념무상의 경지를 깨닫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본다면 화자는 이 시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부 세계를 보고요, 그것을 내면화한 상태에서 깨달음을 얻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오늘 고은 시인의 눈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